저는 지금 숨을 죽이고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 경주에서 열릴 APEC 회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지난 70년간 단 한 번도 놓아준 적 없는 한국의 핵연료 자율권이라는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미국은 이것을 통제 가능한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더 받아내기 위한 강력한 협상 카드 정도로 여겼죠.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한국이 그 열쇠를 쥐는 순간 과연 무엇이 깨어날지를요. 그들은 이미 모든 준비를 끝내고 있었습니다. 70년간 굳게 닫힌 봉인이 해제되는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임스 베이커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 에너지부에서 25년간 핵 비확산 전략을 담당한 선임 분석가입니다. 제 평생의 임무는 세계의 핵 균형을 계산하고 위험한 기술이 잘못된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늘 분명했습니다. 70년간 미국의 강력한 보호 아래 경제 성장에만 집중해온 나라. 우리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의 허락 없이는 스스로를 지킬 힘도 의지도 없는 나라라고 말이죠. 저는 그렇게 확신했습니다. 그날의 풍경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저는 백악관 지하 상황실, 차가운 형광등 불빛 아래 서 있었습니다. 공기마저 무거웠죠. 제 앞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볼턴 보좌관이 앉아 있었습니다. 볼턴 보좌관이 두꺼운 보고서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한국이 방위비 협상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무역 적자 문제도 심각합니다. 이제 우리가 쥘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카드를 쓸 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원하던 것, 핵연료 재처리를 만져보게 해주자는 건가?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대통령 각하. 그건 전략이 아닙니다. 재앙입니다. 이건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겁니다. 그들에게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올 겁니다. 제 목소리가 방 안에 울렸지만 그들은 이미 답을 정해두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제임스, 자네가 한국에 가게. 자네는 최고의 전문가잖나. 가서 직접 확인해봐. 그리고 보고서를 써. 한국은 준비가 안 됐다고 말이야. 미국의 도움이 여전히 절실하다고 말일세. 그것은 평가 임무가 아니었습니다. 결론이 정해진 보고서를 만들기 위한 형식적인 절차였죠. 저는 워싱턴을 떠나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제 마음은 무거웠지만 한편으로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 한국의 한계는 명확할 거야. 그들은 감정적이지만 기술적으로는 아직 멀었어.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이 위험한 협상을 막아내자. 저는 한국이 70년간 의존해온 현실을 똑똑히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울에서 마주하게 될 진실은 제 25년 경력과 신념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것이라는 것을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처음 도착한 곳은 대전의 한국원자력연구원이었습니다. 가을 햇살이 따뜻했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차가웠죠. 저를 맞이한 사람은 김민준 박사였습니다. 50대 중반의 평범해 보이는 남자였죠. 그는 평생을 이곳 연구실에서 보낸 순수한 국내파 학자라고 했습니다. 회의실에 앉자마자 저는 본론부터 꺼냈습니다. 돌려 말할 시간이 없었어요. 김 박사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협상을 반대하러 왔습니다. 미국 정부는 당신들을 협상 카드로 쓰려 하지만 저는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압니다. 저는 한국이 왜 안 되는지 그 한계를 확인하러 온 겁니다. 제 단호한 말에 김 박사는 잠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제임스 박사님, 회의실에서 서류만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제 30년의 결과물을 직접 보시겠습니까? 그는 저를 연구동의 깊숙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보안문이 몇 개나 열리고 마침내 거대한 시설 앞에 섰습니다. 이것이 파이로프로세싱 시설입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것은 사용 후 핵연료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기술이었습니다. 미국은 지난 30년간 이 기술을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해왔습니다. 한국은 실험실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앞에 있는 것은 완벽하게 작동하는 상용화 직전의 거대한 공정이었습니다. 제가 충격에 빠져 말했습니다. 이럴 수가. 어떻게 미국의 감시를 피해서. 이건 명백한 위반입니다. 이건 위험한 기술입니다. 김 박사는 저를 창가로 데려갔습니다. 창밖으로 대전 시내가 아스라이 보였습니다. 제임스 씨, 저기 사람들이 보입니까? 평범한 제 이웃들입니다. 그들이 뭘 원할까요? 파괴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 기술은 파괴가 아니라 독립의 기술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강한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가졌지만 연료는 모두 수입에 의존합니다. 사용한 연료는 버릴 곳도 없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발목에 채워진 족쇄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우리 힘으로 살아가기 위한 힘이 필요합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은 늘 무언가를 요구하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독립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그는 저를 더 깊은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지하 3층, 관계자 외에는 출입이 금지된 비밀 연구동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제 경력에서 본 가장 완벽한 물건을 마주했습니다. 은빛으로 빛나는 소형 모듈 원자로. 바로 SMR이었습니다. 크기는 일반 원자로의 100분의 1도 되지 않았습니다. 김 박사가 말했습니다. 3년 전에 이미 완성했습니다. 미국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그 아담한 크기를 보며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수만 가지 계산이 돌아갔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 잠수함에 탑재할 수 있겠군요. 김 박사는 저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임스 씨. 저는 제 가족이 서울에 삽니다. 매일 밤 북한의 위협 속에서 잠이 듭니다. 저는 제 아들, 딸을 지켜야 하는 아버지입니다. 이건 제 가족을 위한 방패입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가 알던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울타리 안에서 불평만 하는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30년간 칼을 갈아온 전사였습니다. 김민준 박사는 저를 다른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번에도 대전에 있는 국방과학연구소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차이라 교수를 만났습니다. 머리가 희끗희끗한 60대의 여성학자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깊은 슬픔을 담고 있었습니다. 차 교수는 제게 1990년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비밀리에 핵추진 잠수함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도 당신들 같은 사람들이 날아왔죠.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미국의 압력으로 모든 연구가 중단되었습니다. 제 스승님은 평생을 바친 연구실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충격으로 얼마 뒤 돌아가셨죠. 그녀는 자신의 가슴을 가리켰습니다. 저는 그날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흉터가 생겼습니다. 우리 기술로 우리 바다를 지키겠다던 스승님의 꿈이 당신들 손에 꺾이는 것을 봤으니까요. 저는 죄책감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것은 제 임무의 일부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 아픔을 겪고도 왜 이 연구를 계속하십니까? 포기할 수도 있었지 않습니까? 차 교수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지만 그 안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선택권 때문입니다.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 아들과 손자들이 서울에 삽니다. 그 아이들이 북한의 인질로 살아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이 언제까지 우리를 지켜줄까요? 영원할까요? 아닙니다. 내 나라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 이건 애국이 아닙니다. 생존입니다. 어미가 자식을 지키려는 본능입니다. 저는 그녀의 눈빛에서 30년간 쌓인 한과 절박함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백악관 상황실에서 논하던 전략이나 균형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삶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들의 기술을 평가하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70년간 품어온 스스로 일어서려는 절박한 영혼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차이라 교수는 저를 그녀의 개인 연구실로 데려갔습니다. 낡은 캐비닛을 열고 누렇게 바랜 종이 뭉치를 꺼냈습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것은 설계도였습니다. 30년의 세월이 묻어 있었지만 완벽하게 보존된 설계도. 제목을 읽는 순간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최종 설계안. 스승님이 쫓겨나시던 날 제가 몰래 빼돌린 겁니다. 우리는 지난 30년간 이 연구를 단 하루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류상으로는 폐기되었지만 제 머릿속에서, 우리 팀의 머릿속에서 계속 발전시켜왔죠. 그녀가 김민준 박사를 언급했습니다. 김민준 박사가 완벽한 심장을 만드는 동안 저는 그 심장을 담을 가장 강력하고 조용한 그릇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들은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다음 날, 저는 마지막 장소로 향했습니다. 경상남도 진해의 해군 기지였습니다. 김 박사와 차 교수가 저를 이곳으로 보냈습니다. 저를 맞이한 사람은 오기훈 대령이었습니다. 바닷바람에 그을린 강인한 인상의 군인이었죠. 그는 저를 최신의 잠수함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장영실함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디젤 잠수함입니다. 수면 위로 부상하지 않고 3주를 버틸 수 있죠. 저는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오 대령은 저를 작전 상황실로 이끌었습니다. 제임스 박사님, 이제부터 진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거대한 스크린에 3차원 시뮬레이션을 켰습니다. 장영실함의 내부 단면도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고야 말았습니다. 장영실함의 중앙동력부. 그곳에는 정확히 김민준 박사의 소형 모듈 원자로가 들어갈 공간이 비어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를 위해 설계된 것처럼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이럴 수가. 제 입에서 탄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오기훈 대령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희는 지난 5년간 이 유령 잠수함 시나리오로 수백 번의 훈련을 마쳤습니다. 승조원들은 눈을 감고도 이 잠수함을 몰 수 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파이로 프로세싱으로 핵연료를 만들고, 김민준 박사의 SMR이 심장이 되고, 차희라 교수의 30년 설계가 뼈대가 되고, 오기훈 대령의 장영실함이 그 모든 것을 담아내는 그릇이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승인을 기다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모든 것을 끝내놓고 70년간 자신들을 묶어온 족쇄를 풀 열쇠. 그 열쇠가 경주에서 넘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경주의 한 호텔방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APEC 회담은 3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앞에는 빈 노트북 화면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백악관의 보고서를 보내야 했습니다. 볼턴 보좌관이 원하는 그 보고서. 한국은 준비가 안 됐다는 그 한 줄을 써야 했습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볼턴 보좌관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제임스, 딴 생각하지 말게. 자네의 25년 경력이 달린 일이야. 결론은 정해져 있소. 한국은 준비 안 됐다. 그렇게만 쓰시오. 이건 명령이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방 안에는 정적만 흘렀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제 머릿속으로 지난 며칠간의 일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독립의 기술이라 말하던 김민준 박사의 절박한 눈빛. 30년의 하늘, 어머니의 약속이라 말하던 차이라 교수의 흔들리던 목소리. 모든 준비를 끝내고 유령 잠수함을 보여주던 오기훈 대령의 단단한 확신. 저는 지난 25년간 미국의 이익을 위해 핵 비확산이라는 대의를 위해 일해왔습니다. 그것이 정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그 정의라는 이름 아래 억눌려온 한 나라의 절박한 생존 의지를 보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제 자신을 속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 손을 올렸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진심을 담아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보고서. 제목 대한민국의 핵주권 준비 상태 평가. 결론 대한민국은 준비됐다. 저는 멈추지 않고 써 내려갔습니다.
우리는 지난 70년간 그들을 오판했다. 우리는 그들을 보호받아야 할 동생으로만 여겼다. 하지만 그들은 스스로 일어설 준비를 끝냈다. 나는 김민준 박사에게서 가족을 지키려는 독립의 기술을 보았다. 나는 차이라 교수에게서 자식들을 지키려는 어머니의 약속을 보았다. 나는 오기훈 대령에게서 나라를 지키려는 군인의 영혼을 보았다. 그들에게 부족한 것은 기술이나 의지가 아니다. 그들에게 부족한 것은 단 하나. 미국이 70년간 그들의 발목에 묶어놓은 족쇄를 푸는 것이다. 이 보고서는 내 25년 경력을 끝낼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분석가로서의 양심을 걸고 내가 본 진실을 보고한다. 그들은 준비됐다. 저는 마지막 문장을 쓰고 망설임 없이 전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창밖으로 경주의 밤하늘이 보였습니다. 제 마음은 이상하게도 평온했습니다. 며칠 뒤 경주 APEC 회담장에서 역사적인 뉴스가 터져나왔습니다. 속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전격 발표. 한국의 핵연료 재처리 제한을 완화하기로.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일본과 중국이 즉각 반발했습니다. 워싱턴 정계는 벌집을 쑤신 듯 난리가 났습니다. 제 보고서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하지만 그 보고서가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날 저녁 한국을 떠나기 전 차이라 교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임스 씨, 보고서 읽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우리 동료가 몰래 보여주더군요. 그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귀국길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저는 25년간 미국 우선주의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보낸 그 며칠은 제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저는 의존이 아닌 독립을, 보호가 아닌 동등함을 선택한 한 나라의 위대한 미래를 보았습니다. 2년 뒤, 아니 어쩌면 1년 뒤, 동해의 깊은 바다에는 진짜 유령 잠수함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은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한 파괴의 무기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한 나라가 스스로의 힘으로 가족과 이웃을 지키기 위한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방패일 것입니다. 워싱턴 덜레스 공항에 도착하자 볼턴 보좌관이 직접 나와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제임스, 당신 경력은 이걸로 끝났소. 당장 사직서 제출해. 저는 덤덤하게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저는 제 직업을 잃었지만 제 양심을 지켰습니다. 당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당신 때문에 아시아의 균형이 무너졌어. 아니요. 균형이 무너진 게 아닙니다. 70년간 기울어졌던 저울이 이제야 수평을 맞춘 겁니다. 저는 한국에서 진실을 봤습니다. 저는 한 나라가 70년의 족쇄를 끊고 스스로 일어서는 것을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저는 그를 지나쳐 공항을 걸어 나왔습니다. 가을바람이 차가웠지만 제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습니다. 2025년 경주 APEC. 그날은 미국이 한국에게 무언가를 관대하게 허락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이 70년 만에 비로소 자신의 방패 뒤에 숨어있던 동생이 아니라 어깨를 나란히 할 동등한 파트너의 실력을 인정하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그날 한 나라의 자부심이 70년의 굴레를 끊고 당당히 일어서는 그 위대한 순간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오늘 아리랑 튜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대한민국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이 땅의 자부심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리랑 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